그 앞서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라스트 마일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저희가 맡은 부분은 이전에 이제 뭐 fulfillment나 logistics, 뭐 딜리버리 이런 것도 이런 물적 이동에 대한 부분은 다뤄졌겠지만 실질적으로 사람이 이동하는 어, 그런 라스트 마일에 대한 솔루션을 저희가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발표 통해서 좀 주어진 시, 시간 동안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부분 딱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일레클 서비스 혹은 이제 공유 퍼스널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것에 대한 소개이고, 그리고 저희가 직면하고 있는 비즈니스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떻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접근하고 있는지 요 세 가지만 잘 전달드리면 제 발표는 오늘 네, 어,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선 저희가 일레클이라는 서비스와 저희가 몸담고 있는 이 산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회사명은 주식회사 나인투원이고요. 저희는 앞선 이제 선배 회사들에 비해서 설립 삼 년 차 된 아직 신생 아이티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저희 열심히 핵심 역량 이런 거 갖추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인 이 공유 퍼스널 모빌리티 산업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공유 퍼스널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것은 결국에는 요즘 자의반 타의반으로 강남이나 신촌 돌아다니시면은 어, 타고 있는 전-, 전기 자전거 혹은 타고 주차되어 있는 전동 킥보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렇게 전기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와 같이 개인이 탑승하여 이용할 수 있는 수단들을 이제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이제 통칭을 하고, 이것을 공유 형태의 서비스로 제공하는, 저희는 이제 특히 그 중에서도 중단거리의 이동을 어, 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유 모빌리티라고 하면 저희가 흔히 알고 계시는 특히 이천십일 년에 미국에서 시작된 이 우버라는 업체가 ride hailing, 즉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승차 공유랑 같은 서비스로 어, 미국에서는 오에서 십오 마일이지만 국내에서는 조금 더 한 오 킬로미터 이상, 십오 킬로미터 이내에 한 중거리, 중장거리의 이동을 이제 승차 공유 형태로 풀어서 사업을 진행을 했었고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저희 투자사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많이 알려진 이제 쏘카라는 업체가 차량을 소유 기반에서 이제 공유 형태, 공유 차량, 차량 공유의 형태로 이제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공유 모빌리티라는 시장을 형성해 나간, 어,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도 그런 공유 모빌리티 서비스 내에서 공유 퍼스널 모빌리티, 그러니까 퍼스널 모빌리티라는 수단을 공유하는 방식에서 크게, 어, 비슷한 면을 공유하고 있고, 어, 다만 국내에서도 보시면 이 자료에 나오는 것처럼 실제 이동이 국내에서 한 팔에서 구천만 회 정도가 하루에 이동되는 횟수라고 합니다. 그중에서 실질적인 수로 따졌을 때는 한 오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는 오 킬로미터 이내의 중단거리 이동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수적으로 많은 국내에 한 사, 오천, 삼, 사천만 회에서 오천만 회까지도 되는 이 많은 이동들을 어떻게 보면 그동안 공백 상태로 남아 있다고 하는 것이 하나의 이제 라스트 마일의 이제 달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저희도 역시 이러한 중단거리 이동을 직접적으로 서비스 형태로 이제 풀어내는 것이 저희 사업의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이제 신길 근처인데, 여기서 만약에 대전을 간다고 했을 때 신길 저희 집에서 신길역까지 이동을 하고, 신길역에서 용산역, 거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 대전, 대전에서 또 이제 대전에 가게 될 목적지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한다고 했을 때, 가령 저희 집에서 신길역과 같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애매한 거리를 이동할 때 쓰는 도보, 지하철, 버스와 같은 그런 수단들을 적합한 수단들을 제공하는 것이 중단거리 이동 시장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서비스 구조를 설명드리면 뭐 간단합니다. 저희가 기기를 하드웨어를 이제 공급을 받고 저희가 구축한 앱에 이제 보험이나 피지사 같은 부가 서비스를 붙여서 하나의 플랫폼을 만들었을 때 이 플랫폼에 대해서 이용자들이 이용을 하고 이거에 대한 이용료를 지불하는 것이 간단한 수익 구조이고요. 당연히 이 사업에서는 그래서 이용자들이 원하는 높은 기술력의 하드웨어를 제공하고 그 하드웨어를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이용자에게 배치할 수 있는 운영, 관리가 되게 중요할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그 기기부터 운영 그리고 이용자까지 이 흐름을 하나로 이을 수 있는 서비스를 고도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간단히 보여드리면 실제로 한 분이 저희 전기자전거 공유 서비스를 이용하셨을 때 이천 원을 만약에 낸다고 한다면 이렇게 여러 가지 직접적인 비용들을 제하고 남게 되는 것이 저희의 수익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러한 이제 이런 것을 저희가 이제 unit economics, 단위당 수익성이라고 부르는데, 이 unit economics의 매출을 높이고 극대화하고 비용을 줄여서 통제하는 것이 사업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매출을 높이고 비용을 최소화하는 이 다양한 비즈니스 문제에 있어서 오늘 발표에서는 저희가 특히 이제 어떤 지역을 진출했을 때 그 지역 내에서 가장 높은 수요를 낼 수 있는 곳을 중심으로 확장을 하는 것과 실제로 그 지역에서 운영을 했을 때 어, 관리 비용을 좀 최소화하고 리스크가 될 수 있는 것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라스트 마일이라는 것 자체는 워낙 이 지역에 대한 변수, 지형도 있을 수 있고 개인의 선호하는 수단 등 다양한 변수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한 어, 연구와 조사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남이나 뭐 마포, 서대문 이런 데를 가보시면은 많이들 타고 계셔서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같은 공유 서비스가 되게 잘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실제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는 맞지만 이 미국의 선도 사례들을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 수익성 문제 때문에 어렵게 진출했던 시장에서 철수하는 경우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 지도만 보셔도 정말 다양한 곳들에 자전거나 킥보드를 공유하는 서비스들이 진출해 있고, 저희 역시 서울에서도 다양한 곳에 운영하고 있거나 진출을 예정하고 있는데, 이런 곳들에서의 수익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회사는 당연히 이 성패가 좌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존립과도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희도 초기에 사업을 진출하면서 워낙 이용자분들도 많이 증가하시고 되게 자신 있게 사업들을 진출해 나가고 했었는데, 작년 구월에 저희가 이제 대대적 확장을 하면서 이제 내부적으로 분석을 여러 가지 인구와 상권, 면적을 단위로 막 분석을 해서 종로구의 이동도 많으니까 한번 진출해 보자 하고 되게 과감하게 진출을 했었는데, 저기 차트에 보시면 나오시는 것처럼 동기간에 진출했던 마포구에 비해서 점점 이용량이 나오지 않고 어, 사실은 되게 감소하는 추세까지 보이게 되면서 올해는 저희가 눈물을 머금고 그 정, 어, 열심히 진출했던 종로구에서 운영을 저희도 철수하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나름대로 인구 데이터라든지 면적 이런 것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 아쉬운 실패 사례를 남길 수 있었던, 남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사실 이 라스트 마일 솔루션, 이 킥보드나 저, 어, 자전거를 공유하는 서비스 자체가 되게 다양한 변수들에 의해서 되게 역학적으로 움직이는 시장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다음번에 저희가 올해에도 확장을 좀 주-, 앞두고 있는데 다음 지역을 들어갈 때는 확실히 더 성공률이 높고 매출을 많이 낼 수 있는 지역으로 진출해야겠다라는 차원에서 저희 일레클 데이터 분석팀과 선행 연구를 진행했던 한양대 이제, 어, 연구팀과 같이 합심하여서 저희가 이번에는 자체적인 지역을 평가할 수 있는 정확한 모델을 구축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저희 실제 일레클에서 이용됐던 데이터를 구나 동이 아닌 더 미세한 직경 백 미터 단위의 hexagon 단위로 쪼개서 이 지역 이 단위에는 어떤 이용량이 나타나고 있고 그런 그 종속 변수들이 나타나기까지는 어떤 변수들이 가장 높은 영향을 미쳤을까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공 데이터들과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해서 한 사십여 개의 어, 일차적인 데이터 지표들을 기준으로 하여서 저희 실제 데이터에 피팅하는 작업을 통해서 모델을 구축해 보았습니다. 어, 그랬을 때 실제로 저희가 감안해야 됐던 게 여러 가지가 있었을 텐데, 우선은 이제 그 hexagon이라는 되게 미세한 단위로 데이터를 쪼개서 그 지역들을 좀 분석하는 작업을 진행하였고, 그 구나 동 단위로 저희가 진출하는 것이 아니라 좀 세밀한 지역 분-, 지역 단위로 진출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하게 실제 그 지역의 수요를 예측해보면 어떨까라는 데 포커스를 두고 저희가 그 종속 변수와 그 거기에 원인이 될 수 있는 그 독립 변수들을 피팅하는 작업을 통해서 저희 자체적인 지역 평가 모델인 이라라는 모델을 저희가 직접 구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게 뭐 나름의 업계 비밀이기 때문에 다 공개할 수는 없었겠지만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미친 뭐 사십여 개 지표 중에서 열네 개를 가중치별로 저희가 이제 랭킹을 매겼고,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이 어느 정도의 영향력으로 이 사업의 성패에 좌우를 하는지 이것을 이제 저희가 어, 순위를 매겨 보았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저희 기존 데이터에 피팅을 해보았을 때는 대략 한 칠십사 퍼센트의 정확도로 수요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모델을 좀 구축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가-, 나오 그 데이터 모델을 가지고 추출한 결과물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예시 데이터로 공유를 드리는 것이지만 실제로 뭐 구로구라든지 관악구를 봤을 때 구가 매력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 구의 동을 수백 수천 개 단위로 hexagon으로 나눠서 이 지역에는 이런 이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요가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을 서울에 있는 구, 전국에 있는 여러 가지 도시들한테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미세한 단위의 지역의 수요를 예측하고, 나아가서는 저희가 올해 앞두고 있는 하반기 확장에 있어서도 수도권에 있는 도시 중에서 어디를 진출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러한 변수도 저희 모델을 바탕으로 어, 매력도를 하나의 랭킹처럼 구분하여서 보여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역에 이제 수요를 예측해서 들어가게 됐을 때, 확장하게 됐을 때 그 안에서의 운영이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는 그 지역에서 이제 더 많은 이용을 끌어낼 수 있는 사람들에게 더 원하, 더 많이 이용을 끌어낼 수 있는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운영을 해야 될 것이고, 그 지역에 이용하지 않는 분들이나 이제 외부와도 상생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것이 결국 저희 같은 신생 스타트업 그리고 신생 업계에 당연히 중요한 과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렇게 도시에서 운영을 하게 되면은 가장 어, 고민되는 부분이 결국엔 이걸 운영하는 비용, 그리고 운영할 수 없게 되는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리스크 통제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대한 해답을 기존의 도시 교통 인프라와의 연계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들을 오늘 간략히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이제 실장님께서도 말씀을 주셨었는데 그 도시의 교통 거점과의 연계입니다. 그래서 소위 first mile, last mile이라고 불렀을 때 그러한 연계성이 얼마나 되는지도 저희 내부적으로도 좀 분석을 해보았고, 사실 그 전에 저희가 연세대학교 도시공학과와 같이 공동 연구를 했을 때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주는 이용자분들을 여러 가지 그룹으로 나눠봤을 때 실제로 평일에 first last mile, 그러니까 대중교통과의 연계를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유저 그룹이 가장 저희한테 줄 수 있는 고객당 가치, 그러니까 엘티브이라고 하는 이 고객당 가치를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었고요. 이 매출이나 수익성 사이드 외에도 비용 측면에서도 실제로 가장 쓰일 확률이 많은 지점에 기기들이 운영되는 것이 방치로 이제 기기가 유휴 시간이 길게 방치되는 사례를 방지해서 저희가 이거를 또 재배치해야 되는 비용을 줄이고 민원들도 줄일 수 있고, 이 지자체들에서 들어오는 이 여러 가지 불편 사항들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거점과의 연계를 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대표적인 두 도시를 좀 뽑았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아실 수 있겠지만 대중교통으로 인한 수송 분담률이 가장 높은 도시입니다. 특히 이제 철도, 즉 지하철과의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분들이 워낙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바탕으로 저희 이용자분들이 대여 반납지를 분석해 봤을 때 실제로 퍼스트 마일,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지하철역까지 갈 때 혹은 내린 지하철역에서 뭐 회사까지 갈 때 라스트 마일, 이 비율을 분석해 보았을 때 이게 free floating으로 다양하게 아무데나 반납할 수 있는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거점에 반납되는 비율이 이십팔에서 이십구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나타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뭐 대중교통, 특히 지하철이 없는 저희가 운영하는 세종시의 경우에도 저렇게 대여 반납 위치를 heatmap으로 표시해 봤을 때 되게 이제 대여나 반납 인기 지역이라고 표시되는 곳들에 이제 버스, 비알티라고 불리는 버스 정류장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실제로 연계 효과가 높구나라는 데 저희가 좀 착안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구월부터 실제로 저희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이제 운영 배치를 지하철역, 그 중에서도 가장 어, 이용이 많은 시간대별로 이용이 많은 곳들에 집중적으로 배치를 하고 이걸 시간대별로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지하철, 그리고 뭐 세종시 같은 경우는 버스 정류장 중심으로 이제 배치 전략을 적극적으로 펼친 결과 실제로 first mile, last mile 이용도 서울의 저 위쪽 차트를 보시면 나오겠지만 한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양상을 보였고, 이것은 free floating을 사업을 운영하는 서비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세종시에서의 이제 민원, 그러니까 여기에 방치된 자전거가 있다와 같은 민원 비용들도 상당수 감축하는 효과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중교통 거점과의 연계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운영 전략을 바꿔가면서 이제 어, 통제를 하고 실제로 성과를 거둔 바가 있다 하는 사례를 공유를 드렸었는데, 조금 더, 더 적극적인 연계 방안의 하나는 결국 이제 자전거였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전기 자전거를 자유롭게 반납할 수 있게 왼쪽의 그림처럼 뭐 마포역에 간다고 했을 때 거의 거진 대부분의 지역에 저희 자전거를 이용한 후에 반납할 수 있는 이른바 free floating 방식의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방식을 워낙 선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강남이나 이런 마포 같은 데에는 공유 서비스들이 활성화되어 있지만, 열심히 쓰시는 분들 외에 쓰시지 않는 분들 혹은 이걸 관리해야 하는 지자체 입장에서는 불만이나 애로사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실제로 전동 킥보드로 대표되는 이 공유 서비스들에 대한 민원들이 많이 증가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야기되면서 지자체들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것을 조금 제재하고 조치를 가할 수밖에 없어 업체 입장에서는 이거는 가장 이제 크-, 심각한 리스크로 간주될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도 이 부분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볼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저희가 운영하는 세종시의 이제 데이터를 봤을 때 어, 자, 공공 도시교통 인프라 중에서 자전거 인프라가 상당히 발달한 도시라는 데에 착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범적으로 저희가 올해 사월부터 앱 내에서 세종시에 있는 자전거 거치대 위치를 다 엑스와이 좌표로 표시해서 저희 앱 내에 표시를 해드리고, 이용하신 후에 반납 사진을 촬영할 때, 어, 이 과정을 필수로 만들어서 실제로 거치대에 주차를 하신 다음에 사진을 찍어달라. 그렇게 하면 저희가 유인, 금전적인 유인으로서 인센티브를 드리겠다라고 이제 이런 정책을, 어, 실행한 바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자전거를 이용하시고 자전거 거치대 반납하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반납한 분들은 어느 정도의 이제 할인 또 적용받을 수가 있는 이런 모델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실제로 되게 놀라운 성과를 어, 거둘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저희가 사월에 거치대 반납 모델을 적용을 했을 때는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반납 비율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 거치대 반납 비율을 살펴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아무데나 빌려서 아무, 아무 데서나 빌려서 아무데나 반납할 수 있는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거치대 반납할 용의를 충분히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용자의 행태, behavior 변화에 착안을 해서 조금 더 고도화할 필요성을 느끼면서 저희가 최근엔 저희 데이터 분석팀과 프로덕트 팀에서 어, 이런 머신 러닝 기법을 적용해서 기존에는 저희가 위치, 거치대 위치를 이용해서 반납 사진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 정도로만 판별을 했다면은 이것을 이제 어, vision auto 엠엘이라는 것을 통해서 머신 러닝 기법을 통해 직접 앱에서 바로 거치대 사진에 거치, 어, 반납 후 사진에 거치대가 있다면 바로 할인을 적용할 수 있는, 이걸 상용화할 수 있는 모델을 거의 구축 완료한 단계에 있고요. 실제로 이거의 정확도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신뢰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향후 고도해, 고도화해 나가서 어, 현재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서울시 주관의 이제 마곡지구라는 곳에서 smart city living lab 사원의 차원에서 실제로 이런 서울시 내에서도 자전거 거치대에 할인을 적용하는 알고리즘을 적용할 계획이고, 저희가 올해 이번 달에 진출한 김포나 부천시 같은 곳에서도 이런 자전거 거치대 인프라를 활용한 어, 반납 인센티브 정책을 또 펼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향후에는 거치대뿐만 아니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일레클 존과 같은 이런 반납 시설에도 자동으로 이제 사진에서 인식을 해서 별도의 위치나 다른 물리적인 beacon과 같은 것들을 설치하지 않고도 서비스를 이제 이용하신 후에 자-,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는 이런 좀 자동화된 알고리즘을 이제 좀 만들고 구축하는 데 좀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실 뭐 거-, 교통 거점이라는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도 충분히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것만으로는 좀 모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구역 내에서는 뭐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 외에도 다양한 거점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희는 이걸 사업 제휴의 형태로도 많이 풀어보고 있습니다. 가령 저희가 올해 초에 이제 진출했던 삼성전자의 이제 수원 사업장에서는 아예 그 도시 내 그냥 일반적인 서비스가 아니라 단지 내에서만 운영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제 같이 구축해 보자 하는 이제 취지에 저희가 같이 어, 동의를 하게 되어서 운영 계약을 통해서 수원의 이제 사업장 내에서는 실제로 임직원 분들이 그 단지 내에서 자유롭게 전기자전거를 공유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기본적으로 어, 사업장에서의 이동 편의성을 극대화함은 물론이고, 당연히 단지, 큰 단지에서는 사용되고 있는 셔틀버스의 어떤 노선이라든지 건물 간의 연계성을 분석하여서 설계에도 어느 정도 근거 자료로 사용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고요. 또 최근에 저희가 이제 현대건설이라는 이제 건설사와 함께 아파트 단지 내 전기자전거 서비스를 도입해서 실제 입주자들이 차량이 아닌 다른 수단을 통해서 인근 상권이나 목적지로 가실 수 있게 단지 입주민 전용 서비스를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외국의 뭐 캐나다 몬트리올 같은 사례에서 분석을 보았을 때는 실제로 이런 공유 서비스들이 거주지 근처에 입-, 어, 입지해 있을 때, 어, 거주지의 어떤 집값이 실제로 몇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된다, 어, 높게 평가된다라는 근거가 있을 정도로 이제 주거지와의 연계성을, 어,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도 많은 이런 테스트들과 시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어, 고-, 거점 공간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도시 내에서 뭐 다양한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뭐 씨유라는 편의점이라든지 에스오엘 주유소와 같은 다양한 오프라인 매장을 가진 업체들과 함께 제휴를 통해서 주차 공간을 조금 더 가상으로나마 확보를 하고 이들의 모객 효과를 또 늘려주는 이런 형태의 사업 제휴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대중교통의 거점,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과의 연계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비용과 리스크를 통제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자전거 거치대와 같은 인프라와 저희가 가진 수단적 특성을 활용해서 인프라에 적용하는 이제 머신러닝 기법까지 적용을 해서 어, 운영할 수 있는 전략, 마지막으로는 이런 사업 제휴를 통해서 어, 도시 내에서 혹은 단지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어, 만들어가고 있다, 이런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었은 것 같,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뭐 긴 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뭐 다양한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들을 소개하기에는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뭐 저희가 현재까지 아직 되게 걸음마 단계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몇 군데에서 운영하지 않고 있고 아직 생긴 지 한 삼 년, 이, 삼 년밖에 되지 않은 신생 스타트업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직까지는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 활용한 운영 전략들을 펼치고 있지만 어, 이용자들에게 편의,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는 그냥 서비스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런 부분들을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의 사업 영역, 그러니까 운영 관리와 그리고 하드웨어 그리고 서비스 고도화의 측면에 이런 데이터, 데이터 driven한 전환을 이뤄내게 된다면은 자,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배터리가 충분히 충전이 되어서 서비스를 넘어서 하나의 이제 플랫폼으로서, 인프라를 구축한 플랫폼으로서 저희 일레클이 어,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언젠가는 지금 당장 지하철이나 어, 철도가 만약에 운영을 하루라도 하지 않는다면 많은 분들이 정말 불편해서 어떻게든 이거에 대책을 마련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공유 퍼스널 모빌리티 서비스 일레클도 어, 언젠가는 일레클이 없으면 어, 일상생활에 불가능해질 정도로 필수적인 서비스이자 플랫폼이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